지금 다양체를 배우고 있는데요. 다양체에서 일 차원 다양체로 원, 이 차원 다양체로 구 이렇게 어떤 그 공간 곡면이 있으면 그 곡면에서 한 점을 선택했을 때 그 한 점을 포함하는 어떤 open ball, 네, 어, 오픈, 음, open set, 네, 오픈 개집합, 열린 집합이 이제는 유클리드 공간의 일 차원 유클리드 공간과 일, 동형이냐, 이 차원 유클리드 공간과 동형이냐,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이랑 동형이, 동형이냐, 아니면 n차원 유클리드 공간과 동형이냐에 따라서 일 차원 다양체, 이 차원 다양체, n차원 다양체 이렇게 다양체를 이제 정의를 하는 거였는데, 어, 이제는 유클리드 공간과 아니면 원, 구 이런 거 말고 사영 공간이라는 새로운 공간에 대해서 어떤 다양체가 되는지 네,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영 공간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때 정사영에 대해서 배웠는데, 정사영은 이제는 어떤 평면에 수선의 발을 네, 내려서 그 상을 이제 보는 거였었어요. 근데 이제 사영 공간은 이렇게 어떤 평면에 그 상을 보는 게 아니라 어, 그 원점이 있으면 원점과 어떤 한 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있는 모든 그 점들을 하나의 성분으로 표시하는 이제 동치 개념 분할로 해서 그 동치를 이제 다 하나의 원소로 하는 그것들을 모두 다 모은 것이 이제 사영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일 차원 사영 공간은 이제 이 차원에서 원점을 뺀 원소들을 분할해서 네, 만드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는 이 차원 엑스, 와이 평면에서 한 점 있으면 원점으로부터 그은 직선 있죠? 그 직선이 이제 하나의 이제 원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사실 이 관계, 이 관계가 이제는 어, 동치 관계가 되느냐, 잘 이렇게 관계가 적용이 되느냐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어, 엑스와이랑 X prime, Y prime이랑 이제 관계가 있다고 하는 것은 사실 엑스와이, X prime, Y prime 하면은 벡터로 보면 원점으로부터 시작해서 실수배만큼 네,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네, 영 뺀 실수, 알투가 아니네요. 네, 실수에 람다가 있어서 엑스와이는 람다 곱하기 X prime, Y prime과 같다. 이렇게 이제 관계를 생각, 정의할 수 있죠. 자, 그럼 관계를 정의되면 그 관계가 적절한 관계인지 일, 이, 삼 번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과 관계가 있고요. 그리고 엑스와이랑 엑스원, 와이원이 관계가 있으면, 자, 엑스와이는 람다 곱하기 엑스원, 와이원인데 람다분의 일을 양쪽 곱하면 람다분의 일 엑스와이는 엑스원, 와이원이니까 결국 서로 이제 바뀌죠. X, 반사적으로 엑스원, 와이원이랑 엑스와이랑 관계가 있다 말할 수 있고, 세 번째 엑스원, 와이원과 엑스투, 와이투 관계가 있고 엑스투, 와이투랑 엑스쓰리, 와이쓰리 관계가 있으면 결국 엑스원, 와이원과 엑스쓰리, 와이쓰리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추이적까지 관계까지 가져서, 가져서 어, 우리는 분할할 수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알투 빼기 원점 한 것을 분할하면 어떤 그 공간이 나올 건데 그것을 이제 피원으로 정의를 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일 차원 사영 공간이에요. 이 차원 사영 공간은 네, 삼 차원 x, y, z 삼 차원에서 삼 차원에서 원점을 뺀 알쓰리에서 원점을 뺀 것을 이제 동치관계로 나눈 것이 이제는 이 차원 사영 공간 피투가 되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피투, 피원, 피투 공간에서 어, 열린 그 집합은 상공간으로 이제 정의를 합니다. 상위상으로. 자, 즉 일 차원 네, 사영 공간에서는 알투 빼기 원점 영 콤마 영을 빼고서 알투 빼기 영 콤마 영을 분할한 피원으로 이제 보내는 건데, 피원으로 보낼 때 어떤 여기서 이제 상함수를 잡아야죠. 아이고. 상함수 Q라고 하면 Q라고 하면 Q를 잡아서 피원에서의 이제는 위상, 네. 위상들은 무엇을 모으냐? 여기서 타우, 네, 피원이라고 할까요? 타우 피원. 타우 피원은 무엇을 모으느냐? 어떤 U를 모으겠죠? U는 알투 빼기 원점을 이제 분할한 거에서 부분집합을 가져오는데, 결국 Q inverse U, Q inverse U가 알투 빼기 원점 오픈, 오픈인 것을 이제 모두 다 모으면 이제 상위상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는 <clears throat> 알투 빼기 원점에서 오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유클리드 공간에서 예, 보통 위상을 이제 얘기를 하는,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피원도 정의되고 피투도 마찬가지, 피쓰리, 피엔도 다 이렇게 정의되는데, 자, 이 피원을 이제는 살펴보겠습니다. 피원을 더 자세하게. 자, 지금 여기 있는 직선은 이제 하나의 원소에 이제 대응이 되는데, 이거를 여기 반구를 네, 그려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반구인데 여기 경계를 네, 까지 생, 네, 그려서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직선들은 사실 여기 어떤 점 P가 있으면 그 P에 다 동치류죠. 그죠? 자, 그리고 어떻게 지금 직선을 그어도 네, 여기 어떤 Q가 있으면 Q의 동치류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반지름 일인 이제 반구라고 이제 생각해보고, 그럼 결국 모든 원소들이 다 이 아, 반원이죠. 네, 반원의 이제 모든 원소에 다 대응이 되죠. 그죠? 대응이 되고, 그리고 여기 Y축 있는데 이 Y축은 사실 이 점과 이 점 두 개 모두 다 동시에 대응이 되죠. 그죠? 네. 그럼 이것을 이제 따로 떼어, 떼어서 보면 네, 이렇게 되는데 여기 여기 대응되는데 사실 이 점과 이 점은 같은 거다. 네, 같죠? 네. 자, 같으니까 이 두 점을 연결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결국은 원이 됩니다. 네. 자, 원을 이제 에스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원과 사실 피원, 네, 일 차원 사영 공간과 동형이 되는 거죠. 일 차원 사영 공간은 결국 그래서 이 원은 뭐였죠? 네, 일 차원 다양체였죠? 네, 그래서 일 차원 사영 공간은 일 차원 다양체가 된다. One dimensional manifold가 되죠. 일 차원 다양체. 자, 그럼 피투도 볼까요? 피투. 피투는 X, Y, Z. 삼 차원에서 원점을 빼고 직선에 있는 모든 원소가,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원소가 하나의 이제 원소로 대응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음, 반구, 반구를 이제 생각해 볼게요. 반구. 네. 그림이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반구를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원점을 지난 직선, 직선 있으면, 네, 여기 구, 반구 위에 어떤 한 점에 다 대응이 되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반구 일단 경계를 빼고, 네, 이렇게 그려줄게요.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각각 있고, 자, 근데 여기서 엑스제트 평면을 보면 엑스제트 평면에 어떤 한 원점 지난 직선을 그으면 이 점과 이 점, 두 점에서 대응이 되죠. 아까서, 아까도 여기 원에서 이 두 점이 대응이 됐었잖아요. 구에서는 이 직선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개 대응, 또 이, 이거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개 대응, 이렇게 있다고 치면, 네, 이렇게 두 개가 대응되죠. 자, 이해되나요? 자, 엑스제트 평면에 있는 그 경계, 이 경계에서 이 점과 그 반대에 그게 있는 점과 이제 대응이 되는 거예요. 네. 결국 얘랑 얘랑 대응되고, 얘랑 얘랑 대응되고, 얘랑은 얘랑 대응되고, 네, 이런 식으로 대응이 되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제 표현할까요? 자, 이것을 이제는 표현을 하면 경계까지 넣어서 사실 하나의 이제 디스크로 이제 볼 수 있죠. 디스크 여기 내부 있고, 근데 이제 문제는 어, 누구예요? 여기 점과 반대 되는 점의 대응 일, 이, 네. 자, 다시. 자, 피투는 피투는 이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디스크에 이 점과 이 점, 이 점과 이 점, 이 점과 이 점 이렇게 이제는 붙여야죠. 그쵸? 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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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이렇게 모을 수가 없죠. 네. 만약에 이 방향, 이 방향으로 서로 점점점점 점점점점 묶으면 얘는 이제는 디스크라고 했을 때 이렇게 묶, 같이 이제 동의, 동일하, 동, 음, identify, 동일시할 수 있으면, 네, 그냥 구가 되죠.
네, 이렇게 서로 이제 묶이면 그냥 네, 구가 되는데 얘는 이제 구가 구와는 다르죠. 그죠? 어떻게 다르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 이 점은 여기 붙이고 이 점은 여기, 이 점은 여기 이렇게 붙이니까 여기 방향으로 붙일 때 여기는 이렇게 방향을 붙여야죠. 이걸 문자로 이제 여기 A 하면 여기도 A 방향이다. 네, A 방향으로 해서 A 방향으로 이렇게 시작해서 끝나는 거, 시작해서 끝나는 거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네, 피투는 이런 모양을 이제 갖죠. 자, 이 모양을 좀 다르게 생각하면 이렇게 A, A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제 붙이 가는 것을 이제 문자로 이제 A로 표현되고요. 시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은 이제 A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것은 A 마이너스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자, 에이에이 이렇게 표현했고 이것을 이제는 좀 잘라 보겠습니다. 잘라서 관찰을 할 건데 여기서 잘라진 여기 편을 B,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C, D, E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분할 나눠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눠질 수 있죠. 그럼 여기 A랑 A가 있고, 자, 여기 B라고 했었으니까 B를 만약에 이렇게 방향을 주면 B 인버스가 되네요. 네, 상관없으니까 네, B inverse. 그럼 여기도 이렇게 붙여야죠. 그럼 이건 시계 방향, 시계 방향이니까 B고, 여기를 C inverse 주면 여기는 C, 여기는 D 인버스를 주면 여기는 이렇게 붙여야 되니까 D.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하면 E죠. 시계 방향. 그럼 이 반대로 붙이지 않고 똑같이 이렇게 붙여야죠. 아이고, 아우. 네. 됐어. 이렇게 똑같이 네, 붙여야 되니까 여기는 E의 inverse. 네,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이제는 자, 보, 보면 이렇게 A, C inverse, C inverse, D inverse, 쪽 B inverse, 그리고 디스크 C inverse, 그리고 밑에는 A, B, E, D <clears throat> 이렇게 있죠? 자, 여기서 이제는 A끼리 먼저 붙여보겠습니다. 자, A는 그대로 이렇게 붙일 수 없었죠? 서로 이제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자, 방향을 바꿔야 되니까 A를 이 방향으로. 자, 이렇게 이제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럼 이제 A 인버스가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는 여기 사실 이, 이, 이 점이 이 점으로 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B가 오죠. 자, 그러면 B가 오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가죠. 이렇게 하니까 B 인버스가 되죠. 자, 사실 여기서 이제는 얘를 문자로 표현하면 E, D, A, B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전체를 사실 어, 이렇게 뒤집은 거예요. 뒤집은 거. 자, 뒤집은 거는 그냥 마이너스 제곱하고서 어, 집합에서 마이너스 일 여, 여집합, 여사건 하는 것처럼 그냥 마이너스 일을 다 거꾸로 이제 대, 대응을 하면 됩니다. B inverse, A inverse, D inverse, E inverse 이렇게. 자, 그럼 A, 잠깐 순서가 바뀌 B, A, D inverse, E inverse. 네, 그럼 A 인버스부터 쓰면 여기부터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A inverse, 그 다음에 D inverse, 그 다음에 E inverse, 다시 돌아가서 B inverse 되는 거고, 방향은 네, 이렇게 시계 방향의 반대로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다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였는데 이렇게 이제 세 개가 되는 거고, 자, 얘랑 얘랑 붙일 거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 이거를 이제 가져올까요? 밑으로. 자, 가져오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붙이는 거죠. 자, 이어지면 자, 여기가 이제 붙는 거고, A가 이제 A변이 붙는 거고, 여기 위에 있는 게 B inverse, E inverse, D inverse, B inverse, D inverse, 여기는 C 인버스가 되죠. <clears throat> 자, 여기 E inverse, C 인버스는 여기 E inverse C 여기 있는데 얘 디스크랑 붙을 거였고, 잘 보면 여기 이 방향으로 D inverse, B inverse, 이 방향으로 D inverse, B inverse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이 여기랑 붙고 여기 있는 점이 여기, 점점 여기 점점점 갈수록 여기 이렇게 붙어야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서로 붙일 수 있는 게 아니라 뒤집어서 한번 꼬아서 붙여야 돼요. 꼬아서 붙이는 게 뭐냐면 네, 메비우스 띠죠. 이렇게 메비우스 띠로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한쪽은 E inverse, C inverse 이렇게 남겠죠. 그리고 얘랑 이제는 뭐가 남았냐면 아까 디스크 뭐 C E inverse, 자, 이렇게 남았었죠. 자, 이제 이렇게 붙이는 거 C 사실 뭐, 뭐다? 이게 바로 피투다. 즉 피투는 메비우스 띠에다가 여기 경계를 이제 하나의 디스크로 감싼 감싼 곡면이 되는데요. 이 곡면을 이렇게 감싸면은 사실 이 면 자체가 이렇게 겹치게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사실 이 차원 사영공간, 이 차원 사영공간은 어, 삼 차원에서 표현할 수는 없고요. 이 차원 사영공간은 이제 곡면이긴 하지만, 네, 이 곡면은 사 차원 이상에서 이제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 대략적으로 일 차원 사영공간은 네, 원과 동형이고 이 차원 사영공간은 메비우스 띠와 아직 네, 하나의 디스크 네, 연결을 해야죠. 이렇게 연결하는 게 이제 피투의 모양이다 라는 것까지 네, 하겠습니다. 끝.